나이가 들어가니 이상하게 사람들이 선을 넘습니다. 말투가 이전과 달라지고 부탁이 명령이 되고 나를 함부로 대하는 일이 잦아집니다. 어르신이 뭘 몰라서 그래요. 엄마는 모르면 좀 가만히 계세요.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도대체 뭘 잘못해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자꾸 선을 넘는 건 내가 약하거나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동안 너무 참아왔고 그들에게 쉽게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튼튼한 뿌리가 있으면 바람이 불어도 흔들릴 뿐 쓰러지지 않는다. 경계가 없으면 누구라도 그대를 밀 수 있다. 오늘 영상은 싸우는 법이나 악으로 맞서는 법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선을 긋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노년이 되면서 경계를 세우는 것은 싸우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지혜입니다. 제1장. 선 넘는 사람은 착함을 약함으로 오해한다. 많은 어르신들이 말합니다. 나는 남한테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사람들은 나를 함부로 대할까? 그 이유는 선을 넘는 사람들은 착함과 약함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둘을 심하게 헷갈리는 사람들이 노년에 접어든 어르신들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줍니다. 어느 날 제자 한 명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말을 부드럽게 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저를 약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손에 든 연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부드러움이 약함이라면 연꽃은 바람에 꺾였어야 한다. 그러나 그대가 보아라. 부드럽되 곧고 조용하되 흔들리지 않는단다. 이 말씀은 우리들 마음에 그대로 들어옵니다. 부드러움은 약함이 아니며 부드러움 속에 흔들리지 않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왜 착함이 약함으로 오해받는 것일까요? 첫째, 나이가 들면 의견을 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어르신의 조용한 말투를 상대는 크게 저항이나 반감이 없다고 오해합니다. 둘째, 배려와 여유를 순한 성격으로 단순화합니다. 성숙한 배려를 감정 없는 순함으로 잘못 판단하곤 합니다.
셋째, 오래된 관계일수록 경계가 흐릿해집니다. 가족, 지인일수록 괜찮겠지라는 잘못된 익숙함이 생깁니다. 넷째, 참는 것을 못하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어르신들이 참는 이유는 분별력과 지혜 때문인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약점으로 착각합니다. 따라서 착함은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지혜의 가장 높은 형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이는 부드럽되 흔들리지 않고 자비로운 이는 착하되 만만하지 않다. 착하다는 것은 무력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스릴 줄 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착함 위에 경계라는 단단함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사람들이 더 이상 선을 넘지 못합니다. 다음 장에서 그 경계를 어떻게 세우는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2장. 노년에 가장 필요한 마음 경계. 사람들은 경계가 보이지 않으면 더 깊게 선을 넘어옵니다. 말투가 거칠어지고 요구가 많아지고 내 감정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자기 편한 대로 행동하죠. 그렇기 때문에 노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싸우는 것도 화내는 것도 아닌 나를 지키기 위한 단단한 경계를 세우는 일입니다. 72세 조경순 어르신은 평생 조용하고 참는 성격이었습니다. 자식이 계속 부탁을 해도 지인이 상처 주는 말을 해도 나만 참으면 되지 하고 넘겼지요. 그런데 어느 날 이웃이 어려운 부탁을 여러 번 당연하게 하는 걸 보며 순간 가슴을 쿡 찌르듯 아팠고 이건 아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어르신은 처음으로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곤란합니다. 그 한마디 이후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웃은 더 이상 무리한 부탁을 하지 않았고 만만하게 대하던 말투도 사라졌습니다. 그 한마디가 어르신의 인생에서 처음으로 세운 단단한 경계였습니다. 노년의 경계를 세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말투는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합니다. 크게 소리낼 필요 없습니다. 그 말씀은 제가 불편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짧고 간결하게 전달하는 것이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둘째, 표정과 자세를 바르게 세웁니다. 눈을 피하며 말하면 상대는 더 말해도 되겠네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볍게 눈을 맞추고 허리를 바르게 세우면 그 자체가 단단한 경계가 됩니다. 셋째, 즉답하지 않고 간격을 둡니다. 선 넘는 부탁이 올 때 바로 수락하거나 혹은 곤란해하지 말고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라고 말합니다. 이 한 문장은 상대의 오만을 즉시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정중한 단호함을 일관되게 유지합니다. 예의, 정중함 없이 단호하면 싸움이 되고 단호함 없이 정중하면 무시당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선을 넘지 않도록 막는 것도 자비이다. 진짜 자비는 누구에게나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 멈출 것은 멈추는 힘입니다. 제3장. 선 넘는 사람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사람들이 선을 넘는 순간 처음에는 좋게 해결해야지라는 마음으로 대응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오히려 상대에게 더 큰 오만함을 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이것만 지켜도 나를 무시하는 사람의 태도는 즉시 달라집니다. 첫째, 감정이 폭발한 뒤에 경계를 세우는 것. 참고 또 참다가 결국 폭발하는 방식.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것입니다. 끝까지 참다가 결국 분노가 터져버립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경계를 세우는 게 아니라 상대에게 감정적인 사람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조용히 있다가 왜 갑자기 화를 내지? 그러면 상대는 당신의 단호함이 아니라 감정만 보고 판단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로 경계를 세우면 경계도 평온도 함께 무너진다. 경계는 분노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단호함으로 세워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한 번만 넘어가자 하고 선을 내어주는 것. 이번만, 오늘만 내가 그냥 해줄게. 가장 위험한 말이 바로 이겁니다. 선 넘는 사람은 당신이 어떤 말을 하든 행동을 보고 판단합니다. 역시 계속 부탁하면 해주는구나 하고 말이죠. 경계는 한 번 무너지면 그 다음은 훨씬 더 쉽게 흔들립니다.
실제로 76세 김정희 어르신은 지인이 반복적으로 돈을 빌려가던 관계를 이번만 하고 몇 번 허용한 탓에 끝내 큰 상처를 받으셨습니다. 어르신은 말했습니다. 한 번 도와주니 어느샌가 그냥 습관이 돼버렸어요. 한 번 허용하는 순간 그 사람은 그걸 당신의 경계로 오해합니다. 셋째, 설명으로 상대를 바꾸려는 것. 내 입장도 좀 이해해줘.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지금 상황이 좀 그래. 설명하면 바뀔 거라고 믿지만 선을 넘는 사람은 애초에 이해할 마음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것은 오히려 나를 더 약하게 보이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듣지 않는 귀에 말하는 것은 마음을 낭비하는 일이다. 설명 대신 짧고 단단한 문장이 훨씬 강합니다. 이 세 가지를 멈추는 순간 상대는 즉시 이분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제4장. 가족이라도 선 넘는 순간 이렇게 대응하라. 가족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가장 쉽게 선을 넘기도 합니다. 가족의 무심한 말 한마디가 지인 100명보다 더 깊게 가슴을 찌르기도 하지요. 하지만 꼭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내 마음을 다 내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가족이 선을 넘을 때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은 이렇습니다. 첫째, 감정을 풀어놓지 말고 사실만 말한다. 가족일수록 감정이 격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감정으로 대응하면 상대는 그 감정만 보고 본질을 보지 못하게 되지요. 짧게 단정하게 말하세요. 그 말에는 내가 상처받았어. 그렇게 말하면 나도 들어주기 어려워. 이런 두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당장의 반응보다 일관된 태도를 보여라. 가족은 한 번의 반응보다 지속적인 태도를 기억합니다. 한 번만 단호하게 말해선 안 되고 똑같은 말투로 계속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톤, 같은 자세, 같은 기준. 이렇게 일관된 태도는 가족 관계의 흐름을 완전히 바꿉니다. 셋째, 거리 두기는 가족을 끊는 것이 아니다. 가족에게 선을 긋는 것이 죄 짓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하지만 거리 두기는 무관심이 아니라 정확한 사랑의 형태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해로운 말에서 물러나는 것도 자비이다. 가족의 말이 내 마음에 상처를 준다면 조용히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은 어려울 것 같아. 나중에 얘기하자. 지금은 마음이 안 좋네. 생각이 좀 필요해. 이 문장은 가족을 밀어내는 말이 아니라 내 마음, 가족을 보호하는 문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마음을 더 조심히 대하라고 하셨습니다. 가족 관계의 지혜란 누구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다치지 않는 거리를 스스로 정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가족도 나도 서로를 더 존중하게 됩니다. 제5장. 만만하게 보는 사람은 반응을 보고 행동한다. 사람들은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보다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먼저 봅니다. 특히 나이를 먹을수록 내 표정, 말투, 침묵 하나하나를 보면서 어떻게 대할지 계산하기도 하죠. 그래서 선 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내 말이 아니라 내 반응을 기준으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74세 최혜순 어르신은 며느리의 말투가 점점 거칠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치만 말하면 또 싸움되니까 매번 참고 넘어갔죠. 그러자 며느리는 점점 더 자주, 더 쉽게 어르신에게 상처되는 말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아무 말을 하지 않으니 괜찮구나 생각했겠죠. 대부분 사람은 반응이 없으면 허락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사람들이 가끔 함부로 해도 침묵으로 지나갑니다. 그러면 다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말해야 할 때 침묵하면 그 침묵은 지혜가 아니라 허락이 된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침묵은 마음을 지킬 때 쓰는 것이지 자신을 낮출 때 쓰는 것이 아니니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즉시 반응하되 감정은 제외한다. 감정이 들어가면 싸움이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짧고 단호하게 조용하게 전달합니다. 둘째, 빈말로 웃으며 넘기지 말 것. 웃으면 상대는 이 정도 말은 괜찮다고 확신합니다. 웃음은 경계가 아니라 문을 여는 행동입니다. 셋째, 불쾌한 말에는 분명히 표시하기. 짧고 명확하면 상대는 주춤하게 됩니다. 넷째, 더 밀어붙이면 간격을 둔다. 지금은 이 얘기를 이어가기 어려워요. 이 문장은 공격이 아니라 대화 종료를 선언하는 가장 품위 있는 방식입니다.
이처럼 짧고 단호한 반응은 상대의 오만함을 멈추는 가장 강력한 지혜입니다. 제6장. 내 기준을 알게 되면 아무도 나를 흔들 수 없다. 어떤 분들은 외롭고 약해 보일 만한 상황에서도 마음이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면 어떤 분들은 사소한 말에도 깊이 상처받습니다. 그 차이는 능력이나 성격이 아니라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에서 비롯됩니다. 78세 김영애 어르신은 자식들의 말투, 이웃의 부탁, 지인의 무리한 행동 때문에 늘 마음이 상하고 밤잠도 편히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담 강사에게 들은 한 문장이 어르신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마음의 기준을 세우세요. 그 기준 안으로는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세요. 그날 이후 어르신은 세 가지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첫째, 나를 무시하는 말에는 단호하게 표시한다. 둘째, 무리한 부탁은 안 된다라고 말한다. 셋째, 마음이 불편해지는 자리는 오래 머물지 않는다. 그리고 한 달 후 어르신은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사람들이 저를 대하는 방식이 달라졌어요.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부탁도 줄었고 무엇보다 제가 사람들의 말에 덜 흔들립니다. 이렇게 기준이 생기면 무리한 사람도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이것은 누군가를 밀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자비임을 잊지 마세요. 제7장. 나를 존중하는 사람만 남는 노년의 지혜. 나이가 들수록 곁에 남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슬프거나 외로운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세월이 흘러갈수록 내 곁에는 나를 가볍게 보는 사람보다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이 남게 됩니다. 인생 후반부의 관계는 수가 아니라 질로 완성됩니다. 68세 김동현 어르신은 평생 주변 부탁을 잘 들어주고 남의 눈치를 보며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턴 내 마음을 지키겠다는 결심을 한 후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무리한 사람은 멀어졌고 부탁만 하던 사람도 사라졌습니다. 대신 힘이 되어주는 사람들만 곁에 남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달라지니까 사람들도 달라졌어요. 나를 존중하는 사람만 남게 되네요. 이것이 바로 나이 듦의 지혜입니다.
경계를 세우면 내 삶에 필요한 사람만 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호해지면 외로워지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반대입니다. 단호해질수록 무리한 인연은 멀어지고 정직한 인연만 남습니다. 그 인연은 적더라도 따뜻하고 편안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로운 고독이죠. 따라서 나를 만만하게 보는 사람, 선을 넘는 사람, 말로 상처 주는 사람에게는 더 이상 내 마음을 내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노년의 지혜란 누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곁에서 내 마음이 편안한지 아는 것. 그것에 따라 관계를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노년의 마음은 과거보다 훨씬 더 여립니다. 무리한 사람을 곁에 둘 이유가 없고 평온한 관계 한 사람이 더 큰 힘이 됩니다. 내 마음이 평온한 것, 그것이 노년의 삶과 질을 결정합니다.